안녕하세요. 부동산 멘토링의 이춘란입니다. 오늘은 서남권의 핵심 지역인 목동을 준비해 봤습니다. 아, 여기 보시면 나무 목자가 보이시죠? 목동에 가서 아파트 동을 보면 나무 목자가 쓰여 있어요. 그래서 아주 이 목동 하면 어, 이렇게 트레이드 마크가 떠오르실 거예요. 오늘 제목이 목동, 그리고 실거주, 그리고 투자, 두 마리의 토끼를 잡을 수 있는 만족한 지역이라는 제목을 달았습니다. 어, 왜 이런 이야기가 나왔는지 제가 차례대로 설명을 드릴 텐데요. 그동안 주로 강남권과 또 이런 지역이 굉장히 각광을 받았고, 그리고 재건축이 진행이 어, 다른 곳들이 빨리 진행이 된 반면에 목동은 지금 이제 거의 이제 재건축 연한이 되, 되면서 어, 정밀안전진단을 신청을 하려고 여러 단지에서 지금 움직임들이 보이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목동의 미래 가치가 어떨지 여러분들도 궁금해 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이번 어, 이천십삼 년 이후에 상승장이 두 번 있었는데 어, 세 번째 상승장에서 과연 어떤 지역에 어떤 아파트, 어떤 주거용 부동산들이 가격 상승이 될 것인가 우리가 예측을 해보면 이번 세 번째 상승장에서 그 주인공이 바로 목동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목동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천구백오십오 년 서울시의 인구가 백오십칠만이라고 합니다. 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날마다 서울시로 점점 점점 인구들이 몰려들고 몰려들고 몰려드는 상황에서 천구백팔십삼 년도에는 이미 이제 인구가 어, 팔백삼십칠만에 육박을 하고요. 이렇게 인구가 많이 모여들다 보니까 부동산 가격이 공급 부족으로 이제 폭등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도 어떤 대책을 내놓아야 되는 상황이었고, 그리고 앞으로 열릴 팔십육 아시안게임 그리고 팔십팔 올림픽에도 또 그 공항에서 내리는 외국인들과 선수들이 이런 서부 지역을 지나가게 되면서 그 슬럼가들을 형성하고 있는 그런 지역들을 어떻게 개발할 수 없을까라는 고민을 하다가 오 공화국 때 이제 그 어, 이 팔십사 년 사월 이십일 기공식을 합니다. 그 전에 이제 팔십삼 년에 이제 부동산 가격이 상승이 하면서 약 백이십삼만 평을 그 목동 개발 계획으로 지구 지정을 합니다. 그 연도에 아마 그쪽 우리가 말하는 상계나 이런 지역도 같이 이제 택지 공급이 되게 되고요. 그리고 목동도 안양천 뚝방 동네에 이었으나 한 이만 오천 가구를 이제 짓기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보고 계신 목동 일 단지부터 십사 단지들이 이제 기공식을 하고, 그리고 전체 삼백구십삼 개 동에 이만 육천 가구로 이제 입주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처음에는 서울 도심의 서부의 핵심권으로 어, 여러 방송국이라든가 이런 여의도에 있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옮기려고 했으나 그런 부분은 다 옮기지를 못했고요. 지금 현재로서는 어, 삼십 년이 지난 이 현재로서는 주거지역 중에서도 학군을 자랑하는 지역으로 해서 많은 분들이 목동에 살고 싶어 하고 자녀들을 키우고 싶어 하는 그런 지역이 됐습니다. 그리고 주로 지금 현재 이 지도는 예전에 이제 목동의 개발 계획도였는데요. 이 중심에 핑크 색깔이 지금 이제 상업용지로서 이 상업용지에는 학원들이 많이 예, 포진이 되어 있고요. 가장자리에 있는 위치들이 이제 아파트들의 위치예요. 그리고 이제 운동장이라든가 그 다음에 여기에 여러 가지 그 행정기관들이 지금 현재 들어와 있기 때문에 그 서남권에서, 서남권에서 거주를 할 때 우리가 보통 뭐 행정기관을 이용한다거나 또는 혹은 아이들을 키운다거나 이랬을 때 굉장히 쾌적하고요. 실제 목동 아파트를 가보시면 아, 재건축을 하기 아까울 정도로 조경이라든가 공간이 널찍널찍해서 어, 여기에 정말 살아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이쁜 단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방문을 해서 어, 여기가 이제 그 목동 일 단지의 그 정문 쪽이에요. 정문 쪽인데 이제 저층도 보고 뒤, 뒤에 저, 고층도 보이, 중층도 보이는데요. 어, 조경이 너무 훌륭해가지고 정말 아까운, 지금 현재 새로운 아파트들 막 비싼 소나무 갖다 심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로 조경을 막 분수 만들고 하는데요. 이렇게 고즈넉하고 쾌적한 조경을 갖고 있는 아파트 단지는 거의 없을 거라고 저희가 예상을 해요. 지금 뭐 과천도 저희들이 아파트에 가보면 물론 건폐율과 용적률이 낮아서 굉장히 널찍널찍하고 앞뒤로 숲속이 있고 숲이 있고 그래서 굉장히 쾌적하다고 생각하는데, 서울 지역에서는 지금 현재 실거주하기에 가장 쾌적한 단지가 그 목동의 지금 아파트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한번 방문을 안 해보신 분은 한번 방문해 보시면 제 말에 공감이 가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일 단지부터 십사 단지가 있는데 지금 제가 왜 목동에 대해서 이야기하느냐 하면 이렇게 이제 재건축 연한이 다 되면서 목동의 대지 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지금 강남에 있는 많은 아파트들 그리고 송파에 있는 많은 아파트들이 거래가 되고 실제 투자들을 많이 하고 계신데 그 결국에는 땅값이 얼마나 오르냐에 따라서 대지 지분의 가격도 오르고 그만큼 또 비례해서 우리가 투자했을 때 또 수익도 많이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목동, 양천구와 그 다음에 학군이 좋은 중계동 쪽, 그리고 이제 강남의 대치동 쪽, 이렇게 이제 학군만 비교해도 세 곳, 세 곳으로 우리가 나뉘어서 볼 수 있는데요. 거기 대치동 쪽의 가격, 그리고 어, 목동의 땅 가격, 그리고 또 노원의 그 중계동 쪽의 땅 가격을 비교했을 때 똑같이 재건축이 된다라고 하면 가장 빨리 되는 것은 결국에는 땅값이 높은 곳이 어, 재건축이 더 사업성이 좋기 때문에 더 빨리 진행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미 이제 강남의 그 대치동과 가까운 저층 용적률이 낮고 건폐율이 낮았던 개포는 이제 다 재건축이 이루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그 다음 순서는 누구냐라고 물었을 때, 아, 목동이 다음, 어, 선수로, 어, 나설 수 있는, 등판할 수 있는, 어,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네, 목동에 이제 제가 도로변에서 촬영을 한 건데요. 학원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죠. 예, 그리고 건물 건물마다 그 중간에 있는 상업용지에 학원들이 굉장히 많고요. 물론 이만 육천 세대에 또 곱하기 삼 정도를 하면 우리가 거주하는 그 인구들의 수가 예측이 되고요. 목동 아파트가 노후되면서 또 반사적으로 혜택을 보고 있는 것이 신정동, 신정 뉴타운 쪽에 아파트들이 점점 가격이 올라가고 있고, 지금 새로 지어지는 아파트들이 가격이 상승이 굉장히 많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도로를 따라서 쭉 가보시면 어, 가운데 상업용지에 학원이 굉장히 많이 자리 잡고 있고요. 그리고 학생들이 차, 타고 다니는 자전거나 또는 학원에서 운영하는 어, 통학버스가 계속 줄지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도로변을 따라서 위치하고 있는 그런 행정기관이라든가 어, 에스비에스 방송국이라든가 씨비에스 방송국이라든가 이런 방송국들이 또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가다 보면은 또 백화점도 중심부에 있어서 어, 목동 같은 경우에는 편의시설이 주거 아파트를 중심으로 해서 지금 편의시설이 백화점이라든가 운동장이라든가 종합병원이라든가 이런 시설들이 그 같은, 같은 섹터 안에 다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뭐 차로 한 오 분 거리 혹은 걸어서 십 분 거리 내에 이렇게 도달할 수 있는, 도착할 수 있는 그런 입지가 아주 훌륭하고 인프라가 훌륭하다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까 말씀드린 사업성이 얼마나 좋으냐, 그 대지 지분이 얼마나 많으냐에 따라서 사업성이 달라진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일 단지부터 십사 단지까지 나뉘어지고요. 어, 이 자료는 머니투데이에서 나온 자료입니다. 어, 여기서 이렇게 나뉘어지고 준공일 아파트가 다 지어진 거는 팔십오 년부터 팔십팔 년 사이에 다 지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용적률은 백이십삼 퍼센트, 그리고 조금 용적률이 높은 단지들이 팔 단지와 그리고 십삼 단지, 십사 단지를 들 수가 있는데요. 어, 지금 대지 지분을 이렇게 보면 대지 지분이 우리가 보통 평수로 환산을 했을 때 이십 평이 다 넘어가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십 평 정도가 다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제가 이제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지금 개포 일 단지의 아파트하고 좀 비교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목동의 아파트들이 이렇게 대지 지분이 큰데 이 대지 지분을 가지면 나중에 물론 강남과의 지역 차이는 있지만 어느 정도 예측이 가능할 거라 생각이 들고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개포 일 단지는 십일 평이 지금 십삼 점 팔구 평이고요. 십삼 평이 십칠 점 이삼 평입니다. 십오 평이 이십 점 팔사 평이 있고 이십일 점 육오 평이 있는데요. 지금 현재 그 개포동 일 단, 개포 일 단지에 나와 있는 삼십삼 평을 받는, 삼십삼 평을 받는 신청한 십삼 평 아파트를 조금 비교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십삼 평일 때 대지 지분이 십칠 점 이삼 평이에요. 이 십칠 점 이삼 평을 가진, 어, 재건축 단지가 삼십삼 평을 받을 때 지금 현재 이천십구 년 칠월 일일자 매물입니다. 매매가가 십구억이고요. 이주비가 이억이고요. 추가 분담금이 삼천구백팔십만 원이에요. 그렇다면, 어, 앞으로 긴 시간이 필요하겠지만 이 지분들을 가졌을 때 우리가 앞으로 미래가치가 얼마나 있을까라고 예상되면, 물론 만약에 이 지금 목동의 아파트 지분을 지금 현재 강남에서 갖고 있었다면 아마도 더 비싼 가격을 형성했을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어, 이제 재건축을 맞이하는, 준비하는 목동의 아파트의 가치를 우리가 봤을 때 거의 뭐 이십 평형 혹은 뭐 십, 십오 평 이상을 다 대지지분을 갖고 있다라고 우리가 판단하면, 판단했을 때, 어, 이렇게 지금 개포 일 단지만큼 가치를 가질 수 있는, 어, 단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어, 인기가 있는 단지들은 조금 뭐 다르죠. 뭐 대장주 칠 단지도 있고, 그리고 이제 뭐 다른 단지들도 오 단지도 인기가 많고 인기가 많은데요. 지금 일 단지부터 삼 단지까지는 이 종 일반 주거지고요. 그리고 나머지 사 단지부터 십사 단지까지는 삼 종 일반 주거단지로서 있기 때문에 나중에 아파트를 지을 때 용적률에 관해서 어, 차이를 보일 수 있는 상황인데, 지금 현재 일 단지에서 삼 단지에서 이제 종상향을 계속 요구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것이 서울시하고 이제 원만하게 만약에 이제 논의가 되어지면 어, 오히려 더 탄력을 받아서 전체가 이제 재건축을 진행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잘 보시면 지금 현재 이렇게 천 세대수가 다 넘어요. 이렇게 세대수가. 그리고 어, 많은 거는 이천 세대가 넘고요. 삼천 세대가 넘는 단지도 있고요. 이렇기 때문에 한 단지 단지가 재건축을 다 했을 때 규모가 굉장히 큰, 그리고 지금 현재 이만 육천 세대가 넘는 이 재건축 단지에서 또 한 이만 세대가 더 공급이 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가지고 아주 매머드급으로 어, 이만 육천 세대가 이만 가구가 더 들어가면 한 사만 육천 세대가 되겠죠. 그러면 매머드급으로 어, 서남부의 아주 핵심 지역이 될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일 단지 갔을 때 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어, 목동의 랜드마크 뭐 미래의 명품 일 단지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해서 삼 종, 어, 삼 종 지금으로 상향 조정하는 부분에 있어서 이제 여기 거주민들께서 굉장히 지금 고민도 깊고 그리고 서울시하고 지금 이야기를 많이 나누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여기는 제가 이제 오 단지에서 안전진단을 위한 기금 모금에 이제 현수막을 찍었는데요. 지금 일 단지, 이 단지, 삼 단지 이 종 일반에서 삼 종 일반으로 상향하기 위해서 지금 애쓰고 있고요. 그리고 서울시에서는 인센티브 이십 퍼센트를 민간 임대로 하면, 어, 서로 삼양, 어, 종상향을 할 수 있다라고 지금, 어, 제안을 한 상태라서 이, 이것을 논의 중에 있고요. 육 단지 같은 경우는 정밀안전진단에 주민총회가 안건이 통과가, 통과가 돼서 이제 정밀안전진단을 신청하려고 합니다. 이제 아마 곧 신청했다는 뉴스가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안전진단이라는 것은 에이등급에서 이등급 중에서 디등급 이하를 받아야지 이제 정밀안전진단을 통과, 통과하는데, 지금 서울시 측은 재건축의 정밀안전진단을 강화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결과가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서 다른 단지들의 움직임도, 어, 만약에 통과가 된다면 박차를 기할 것 같고, 그렇지 않다라면 또 지지부진한 시간을 또 끌고 나갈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서울시, 서울시의 재건축 같은 경우에는 어, 커다란 걸림돌들이 있죠. 정밀안전진단이 강화된 부분과 재건축 초과이익 환수로 인해서 세금 부담이 커졌다는 거, 두 가지의 지금 문제점이 있는데요. 그래서 과연 지금 계속 진행을 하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어차피 지금 재건축 연한은 삼십 년으로 해놓고 결과론적으로는 허가를 내주지 않고 어, 승인을 내주지 않고 이러면서 사십 년을 끌고 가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봤을 때는 어, 의도적으로 이렇게 재건축의 진행을 또는 주택의 공급이 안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 재건축 매물을 보유하신 분들, 아파트에 거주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스트레스를 지금은 사실상 많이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구 단지 같은 경우에는 재건축 비전 설명회를 십구 년 칠월 십칠일 날 진행하신다, 진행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참여하셔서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한번 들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있는 사진은요, 이천십 년도 양천구에서 실시한 목동 신시가지 재건축 마스터 플랜 설계 경기 우수작이에요. 그런데 어 이제 뭐 이렇게 이제 그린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지금도 사실 편의시설들이 다 거의 완벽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아는 분들도 지금 마곡지구의 연구원으로 계시고 또는 여의도의 증권가에 근무하시거나 또 상암에서 방송 계열에서 일을 하시는 많은 그 연봉이 높은 분들도 실제 아이들의 그 교육 때문에 지금 목동에 거주하는 경우를 굉장히 많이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모든 거를 만족시킬 수 있는 인프라를 다 완성 갖고 있다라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고, 오히려 목동이 재건축이 다 된다면 주변에 있는 것을 다 흡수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듭니다. 거기다가 이제 추가적으로 교통망이 더 이제 좋아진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어, 재건축을 만약에 하게 되면 약 이만 가구 이상이 주택이 공급이 되기 때문에 아마 그때쯤 되면 엄청나게 그 어, 서울 전역에 주택 공급이 부족해서 목말라 하는 상황일 것 같고요. 공급이 된다면 아주 인기가 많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그리고 목동선 경전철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제이 차 서울시 도시철도망 구축 계획안에 그 국토부의 승인 신청을 유월 말에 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조만간 확정이 되어서 이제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 중앙정부가 육십 퍼센트, 서울시가 사십 퍼센트 부담하는 형태로 진행이 된다고 하고요. 어, 위치를 보면은 원래 지금 현재 목동이 어, 여러분들께서 보고 계신 저렇게 곡선 형식이 여기에 이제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오 호선을 타고 이제 오목교역을 지나서 이렇게 목동역을 지나서 이렇게 되고요. 위쪽으로는 구 호선이 지나가고 있죠. 일 단지하고는 아주 가깝고요. 거기에다가 이제 그 목동선 경전철이 완성이 되면 어, 당산역 구 호선부터 해서 실제 목동의 핵심 지역을 지나가게 되기 때문에 그동안 이제 구 호선이나 오 호선을 이용하기 위해서 좀 멀리 움직였던 분들, 목동 신시가지 같은 경우는 목동과 신정동이 합쳐진 동네인데요. 거기를 관통하는 노선이 이렇게 생기게 되면 실제로 생활하는데 굉장히 편리성이 이제 보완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앞으로 이제 경인고속도로 지하화라든가 이런 부분에 어, 이제 뭐 먼지 나고 이런 부분, 이런 것들이 더 이제 보완이 된다고 하니까 훨씬 생활이 쾌적해지겠죠. 그래서 목동 같은 경우에 지금 어, 재건축 정밀안전진단을 이제 신청하는 초기 단계고, 그동안 정말 끙끙 앓았던 어, 재건축을 준비하는 어, 한 지역이에요. 아주 큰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그 지역에서 지금 어, 꿈틀꿈틀 이제 움직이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 목동의 가치는 사실상 어, 저희가 이제 두 가지로 제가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목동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을 키우면서 정말 내가 실거주도 하고 그러는 사이에 아이들이 크는 동안에 가격 상승이 충분히 있을 그런 지역이다 라고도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오랫동안부터 목동을 갖고 계셨던 분들은 이번에 이제 가격이 상승이 되면 어, 내가 이제 목동에 너, 그동안 오래 살았고 아이들도 다 키웠고 뭐 그렇다고 한다면 한번 갈아타기를 시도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 목동이 이제 서남권에서 워낙 핵심 지역이고 인기가 많고 한번 들어가서 아이들을 키우다 보면 <laughs> 나올 타이밍을 못 정할 정도로 이렇게 만족하고 사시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많은 분들은 또 재테크 차원에서 보시니까 어, 그런 두 가지를 한번 검토해 주시면 좋고요. 그리고 목동은 일단은 지금 진행이 되면 좀 시간이 좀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만약에 재건축 재개발을 갖고 있어 지금 빨리 진행되는 게 있다라고 하면 우리가 이제 어, 투기 과열지구에서 조합원 그 오 년간 재당첨 금지 어, 제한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내가 지금 빨리 진행되는 게 하나 있다면 추가로 내가 어, 투자로 매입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이 또한 목동이 또 그 역할을 할 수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어, 그런 부분을 지금 투자의 개념과 실거주의 개념을 한번 검토해 보셔서 어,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목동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게 있으면 저희가 이번에 제가 진행하는 세미나에서도 더 재밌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저희 오비스트 BAND 항상 열려 있으니까요. 항상 그 오비스트를 검색하셔서 들어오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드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비스트의 이춘란 본부장이었습니다.